여러분, 이름은 한 사람의 후천적인 성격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간혹 이 성격을 타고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유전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성품은 타고나는 것이라 성격은 후천적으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 하여 이를 천성과 후천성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어제 제게 이런 메일이 왔더라고요. 어디 철학원에 갔더니 아이의 이름이 좋지 않아서 명이 짧고 또 부모도 제 명대로 다 살기 어려우니 이름을 모두 바꿔야 한다고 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묻는 메일이 말입니다. 하여 저는 이런 답을 드렸습니다. 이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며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은 절대 좋은 이름을 만들어줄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이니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 굳이 그 사람의 말이 마음에 걸리신다면 다른 몇 군데도 알아보시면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물론 이런 일 말고도 철학원에서 한 말들이 걱정이 되어 제게 메일을 보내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제가 해드리는 강의 늘 시간 되시는 대로 들으신다면 이런 것으로부터 완벽히 벗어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이름은 타고난 기운에 맞춰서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은 한 사람의 성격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주학에서는 이름을 한 사람의 후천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타고나신 기운, 즉 사주는 자동차의 몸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여러분의 이름은 그 차에 들어가는 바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차가 큰 차, 즉 벤츠나 에쿠스인데 거기에 티코에 들어가는 바퀴를 단다면 그 차가 제대로 달려갈 수 있을까요? 그럼 반대로 여러분의 차가 티코인데 거기에 벤츠의 바퀴를 단다면 그 차가 제대로 달릴 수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어떤 차이든 차에 맞는 바퀴를 달아야 그 차가 잘 달릴 수가 있는 것이죠. 하여 마찬가지로 이름 역시 여러분이 타고나신 기운에 맞도록 지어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게 힘든 삶 또 어려운 삶으로 인해 전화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 무조건입니다. 네, 항상 없는 기운이 전혀 보완이 안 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또 부족한 기운이 전혀 보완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분명 어떤 분은 난 그런 거 안 믿어 라고 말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믿지 않는다고 해서 봄이 갔는데 여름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며 또 여름이 갔는데 가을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죠. 내 이름은 한 사람이 평생을 입고 갈 옷을 맞춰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하여 항상 자기의 기운에 맞도록 지어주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여러분, 과연 이름이 좋지 않으면 힘들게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이름값 한다, 이름대로 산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이 이름은 한 사람의 기운이 조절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름이 좋지 않아도 다른 후천운, 즉 부모복이나 배우자복이 좋은 사람은 그 기운이 조절이 되니 잘 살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라는 것이 있잖아요. 네, 부모가 내내 멋진 후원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배우자 역시 잘 만나는 것 누구나 원하는 것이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참 많죠. 그런데 이 이름은 조금만 신경을 쓰면 잘 만들어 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지금껏 수만 명의 이름을 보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분들, 또 너무나도 큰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은 누구 할 것 없이 자신의 부족한 기운이 전혀 보완이 되고 있지 못한 상태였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후손분들의 이름은 누구에게 부탁하시든 정말 소중히 신중히 잘 지어주세요. 네, 그것이 후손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돌림자는 족보에 올리기 위한 이름입니다. 여러분, 제게 이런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돌림자를 쓰려고 해도 이름이 너무 촌스러워서 쓰지 않으려고 하니 할아버지 할머니의 고집이 너무 완고하여 어쩔 수가 없어 걱정이라고 하는 전화가 말입니다. 맞습니다. 이 돌림자는 과거 문중간의 서열을 알도록 해주기 위해서 단지 목화토금수의 한자 모양을 순서대로 정하여 둔 것이라 지금의 이름 스타일에는 쓰기가 참 어려울 만큼 촌스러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돌림자는 불리기 위해서 정해둔 것이 아니라 족보에 기록을 하기 위해서 정해둔 것이라는 그 사실을 아시는 분들 그리 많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그만큼 우리의 예법, 우리의 전통에 관해서 무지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과거 이름을 부르는 것은 가장 큰 신뢰였으며 또 법도를 모르는 행동이었어요. 하여 모두들 아명을 썼고 자를 썼고 또 호를 썼죠. 네, 이렇게 과거에는 불리기 위한 이름과 기록해두기 위한 이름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하여 집안에 돌림자가 있는 경우는 돌림자로 이름을 하나 만들고 또 불리기 위한 이름을 하나 만들어서 돌림자로 된 이름은 족보에 올리고 불리기 위해 만들어진 이름은 주민등록에 올려 사용을 하면 되는 것이며 이것이 돌림자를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작명비는 이렇게 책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며칠 전에 댓글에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무슨 방송에 출연한 사람에게 이름을 부탁하니 작명비가 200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걸 어째야 하나 걱정이라는 글이 말입니다. 여러분, 작명비는 쌀 한 섬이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한 섬은 열마를 말하며 쉽게 160kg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쌀 두 가마니가 한 섬이 되겠죠. 하여 요즘 가격으로 대략 40만원에서 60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조금 저렴하게는 30만원 금방, 또 조금 비싸게는 50만원 정도 금방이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며, 이거보다 많이 비싼 곳은 그 사람은 작명비 산정 기준도 모르는 사람이니 작명에 관한 원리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면 틀림이 없을 것이고, 또 이거보다 많이 싸다면 조금 신뢰가 떨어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을 거예요. 다섯 번째로, 과연 아이의 이름이 좋으면 부모도 잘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 아이의 이름을 지을 때 어디라도 부모의 생년월일시와 이름을 묻지 않는 곳은 없을 거예요. 네, 이런 부모와 아이의 균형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것입니다. 네, 두 부모가 결혼을 하여 지금 잘 살고 있다는 것은 균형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균형에 새로운 한 아이가 들어오는 것이라 새로운 균형이 만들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디든 부모의 생년월일시와 이름을 묻는 거예요. 맞습니다. 가족의 균형이 잘 이루어지면 그 가족은 행복하게 또 번영되이 잘 살 수 있습니다. 하여 아이의 이름을 잘 지으면 부모의 일들이 잘 풀리고 또 부모가 행복하게 된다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개명으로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개명은 정말 신중하게 잘 생각해서 하셔야 하는 거예요. 네, 이름은 불릴 때 효과가 생기는 것이고 또 자주 불러주어야 그 효과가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하여 불리지도 않을 이름을 억지로 바꿀 이유는 없는 것이죠. 물론 이름이 너무 촌스러워서 개명을 하는 것이야 당연한 일일 수 있을 것이지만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하는 개명은 정말 많이 불릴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절대 이름 때문에 죽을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사이비 무속인들이나 또 엉터리 철학원들에서는 항상 무서운 이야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이름 때문에 사람의 명이 달라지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는 것이죠. 물론 아주 간접적으로 조금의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것이나 이것 때문에 그렇게 되지는 절대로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젠 이런 이야기에 현혹되지 마세요. 하여 제가 늘 이렇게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제게 메일을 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의 메일이 많아서 이름에 관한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